안녕하세요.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는 중장년 분들을 위한 채널 생활꿀팁이 오늘도 시작합니다. 날이 더워지니까 에이 관절도 덜 아프겠지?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. 실제로는 여름이 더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 영상에서는 여름철 관절이 왜 더 아플 수 있는지, 어떻게 관리하면 덜 아플 수 있는지, 그리고 관절에 좋은 음식과 요리까지 전부 알려드릴게요. 시작하기 전에 이런 건강 정보 자주 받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께 공유도 부탁드립니다. 여름철 관절이 더 아픈 이유. 자, 그럼 왜 여름이 관절에 더 안 좋을까요? 첫 번째는 에어컨 찬바람 때문이에요. 몸에 찬 기운이 계속 들어오면 관절이나 근육이 굳어버리죠. 특히 무릎, 어깨, 손목처럼 잘 노출되는 부위가 더 예민해집니다. 냉방이 잘 되는 실내에서도 얇은 담요나 보호대 하나는 꼭 챙기세요. 두 번째는 기압 변화 때문인데요. 장마철이나 비가 오기 전에 무릎이 뻐근해지는 경험 다들 있으시죠? 기압이 낮아지면 관절 속 압력이 달라지면서 통증이 심해지기 쉽고 땀을 많이 흘리면서 칼슘이나 마그네슘 같은 영양소도 빠져나갑니다. 세 번째는 운동량은 늘었는데 회복은 안 따라주는 문제예요. 여름엔 활동하기 좋다고 산책이나 등산, 운동을 갑자기 시작하시는 경우가 많죠. 그런데 회복력이 예전 같지 않다 보니 오히려 관절에 부담이 더 생깁니다. 무조건 걷기보다 천천히 꾸준히가 더 중요합니다. 생활 속 관절 건강관리법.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관절을 지킬 수 있는 생활 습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에어컨 바람 직접 맞지 않기. 특히 무릎이 시리다 하시는 분들은 담요나 얇은 바지를 덧 입으시는 것도 방법이에요. 두 번째, 하루 10분 스트레칭 어렵지 않아요. 무릎 돌리기, 어깨 돌리기, 발목 젖히기만 해도 관절이 부드러워집니다. 세 번째는 체중 조절입니다. 무릎 관절은 체중의 4-5배 하중을 받기 때문에 몸무게 1kg만 줄여도 관절 부담은 4kg 이상 줄어든다고 해요. 네 번째, 통증이 있다고 냉찜질부터 하지 마시고 온찜질로 풀어주세요. 차가운 곳에 오래 있으면 관절은 더 굳습니다. 다섯 번째는 운동 시간대 조절입니다. 햇빛이 뜨거운 한낮보다는 아침이나 해 질 무렵처럼 서늘한 시간대에 움직이시는 게 좋아요. 이런 꿀팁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관절 건강을 지키는 또 다른 방법, 바로 음식이죠. 첫 번째 추천 재료는 도가니, 족발, 닭발이에요. 콜라겐이 풍부해서 관절을 부드럽게 해주는데 효과적이에요. 두 번째는 두부와 콩류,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고 연골 보호에 도움을 줍니다. 세 번째는 고등어나 꽁치 같은 등푸른 생선, 염증을 줄여주는 오메가3가 가득 들어있어요. 네 번째는 브로콜리, 시금치, 칼슘과 비타민 K 덕분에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는 우슬, 녹각 같은 한방약재, 혈액순환을 도와서 관절 통증 완화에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. 그럼 이걸로 뭘 만들어 먹을 수 있을까요? 도가니 냉채국, 시원하게 무쳐서 냉장고에 넣어두면 여름철에 딱이죠. 들깨가루 콩국수, 고소하고 시원한 국물에 영양까지 가득, 들깨가루는 꼭 추가하세요. 브로콜리 두부 된장국, 된장의 항염 효과와 두부의 단백질 그리고 브로콜리의 칼슘까지 한 그릇에. 한방족발, 우슬, 황기 같은 약재 넣고 삶으면 맛도 좋고 관절에도 최고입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여름철 중장년 관절 통증의 원인과 관리법, 식재료, 요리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렸어요. 관절은 한번 상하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. 지금부터라도 하나하나 실천해보시면 분명히 몸이 달라질 거예요. 이런 건강 정보 계속 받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주변 부모님이나 친구분들께 공유도 잊지 마세요. 댓글로는 여러분만의 건강관리 비법이나 여름 관절 팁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